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입니다. 전에 다니던 직장 동료의 소개로 동갑인 남편을 만났어요. 연애한 지 일 년도 채 안 돼서 결혼했죠. 너무 일에만 치여 사느라 결혼은 물론이고 연애에도 관심이 없던 저에게 어느 날 직장 동료가 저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이 있다면서 한번 만나보라고 권했어요. 썩 내키진 않았지만 제 나이도 어느덧 서른을 향해 가는 데다 주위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하나 둘씩 결혼을 해서 그런지 내심 좀 불안한 마음도 있었거든요. 결혼을 안 한다는 생각은 없었거든요. 연애를 쉰 지도 너무 오래돼서 계속 이대로 가다간 평생 노처녀로 늙어갈 거란 생각을 하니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소개시켜준 직장 동료가 말하길 요즘 남자답지 않게 순수하고 진국인 사람이라며 자기가 결혼만 안 했어도 적극적으로 대시하고 싶은 사람이라고까지 말하더라고요. 내가 웬만하면 사람 소개 잘 안 하는데 이 사람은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너랑 잘 되면 완전 환상의 커플이 될 것 같아. 성격이나 성향이 둘이 아주 딱이라니까. 내가 결혼만 안 했어도 벌써 내 남자 만들었을 텐데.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한 번은 꼭 만나보고 싶어졌어요. 결국 만나러 가게 됐어요. 실제로 만나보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멋진 모습에 첫눈에 반해버렸죠. 그 사람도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다가왔고요. 그날부터 남부럽지 않은 달달한 연애를 하고 하루라도 더 빨리 같이 있고 싶어져서 서둘러 결혼을 추진하게 되었어요. 사귈 땐 정말 그 사람의 모든 게 다 좋게만 보였어요. 모든 게 다 수월하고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보이던 어느 날 남친 얼굴이 어둡고 예전 같지 않아 보이길래 걱정이 돼서 물어보니 그냥 요새 몸이 좀 안 좋다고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남친 어머니가 결혼을 반대하신다는 걸 알게 됐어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너무 빨리 결혼하는 걸 반대하시는 거였어요. 결혼하기엔 아직 이른 것 같다며 결혼을 더 미루라고 하셨다더라고요. 그 말은 저한테 미처 하지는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고 있었던 거죠. 남친과 저는 둘 다 결혼하기에 이르다고 생각하지 않는 데다 빨리 결혼해서 아이도 낳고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거든요. 우리 둘 다 남친 어머니 생각을 납득할 수 없었어요. 남친 어머니가 워낙 강경하게 결혼을 미루라고 나오시는 통에 남친이 설득을 하다 많이 지치게 됐고요. 저도 몇 번이나 직접 찾아가서 뵙고 잘 말씀드려봐도 워낙에 강하게 반대를 하시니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우리 아들은 아직 결혼시키려면 멀었는데 그쪽이 더 늦추자고 설득 좀 시켜주면 안 될까? 우리 아들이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이런 문제로 내 속을 다 썩이다니. 아직 돈도 더 모아야 하고 이십 대밖에 안 됐는데 벌써 결혼한 거 너무 아까워서 서른 중반 넘어서 하면 딱일 것 같은데. 서른 중반이면 오 년도 더 넘게 남았는데 가혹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깝다니 무슨 물건을 나에게 주는 건가? 참 안 좋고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그러다가 결국엔 남친이 식음을 전폐하고 거의 폐인 수준까지 가니까 그제서야 겨우 허락해 주셔서 결혼할 수 있었어요. 아들이 그렇게까지 나오니까 더는 반대하기가 힘들었나 봐요. 이분 보통이 아니구나. 다 큰 성인인 아들 결혼에 너무 지나치게 간섭하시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만큼 아들을 많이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하고 좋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렇게 결혼을 미루라고 하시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둘 사이가 더 애틋해지고 사랑이 깊어져 갔고요. 아마 남들 같으면 진작에 지쳐서 포기했을 거란 생각이 들 정도로 결혼까지의 과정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의 연속이었어요. 일일이 다 말하기엔 너무 많고 더 이상 생각하기도 싫을 정도의 사건들이 많았거든요. 혼수 때문에도 그렇고 구체적으로 결혼 준비에 들어가 보니 남친 어머니가 정말 사사건건 간섭을 하면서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결혼 직전에 심각하게 혼자 속으로 고민도 많이 했었어요. 결혼하기 전부터도 이렇게 힘든데 결혼하고 나서는 잘 살 수 있을까? 더 늦기 전에 그냥 다 무르고 없었던 일로 하자고 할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고 마음이 계속 흔들리더라고요. 그래도 결국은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했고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된 어느 날 시어머니가 갑자기 신혼집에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오셨어요. 긴히 할 말이 있다며 중요한 얘기니까 명심하고 잘 새겨 들으라면서요. 내심 무슨 얘긴데 이렇게 심각한 건지 겁이 덜컥 났어요. 우리의 수입은 지금까지 내가 쭉 다 관리하고 있었는데 굳이 결혼했다고 해서 그만두는 건 그렇고 앞으로도 내가 계속 하려고 하는데 괜찮지? 너도 결혼했으니 이 집안 법을 따르는 게 맞는 거잖니. 안 그래? 내가 워낙 재테크에 일가견이 있으니 잘 불려줄 건 말할 것도 없고 나중에 준 거보다 몇 배로 더 돌려줄 테니. 이러시는데 갑자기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남편은 별다른 동의 없이 그저 듣고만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 연애 때부터 남편이 종종 얘기를 했었던 게 떠올랐어요. 자기 어머니는 여느 어머님들 같지 않다면서 주식이니 펀드니 해외 주식까지 손을 대시고 경제적인 감각을 타고나셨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자기 수입도 다 어머니가 관리하시고 자기는 용돈만 받아 쓴다고요. 그땐 와, 그런 분도 계시는구나 하면서 신기하게만 생각했죠. 그런데 설마 결혼까지 한 아들 수입까지 계속 관리를 하시겠다고 나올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었어요. 전 결혼했으니 당연히 우리 수입은 우리가 관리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아들었지만 너무 갑작스러워서요. 조금만 생각할 시간을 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끼리 상의도 해봐야 하고요.
상의는 무슨 상의? 내 아들은 물을 것도 없이 찬성할 테고 너만 결정하면 될 일을 가지고 무슨 생각할 시간이나 필요해. 내가 그걸 다 갖는다는 말이 아니잖아. 나중에 준 것보다 더 배로 불려준다는데 세상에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어. 너 이런 시어머니 봤니? 들어나 봤어? 나 같은 사람 어디 가도 없을 거다. 넌 네가 얼마나 운이 좋고 복 받은 줄도 모르지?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가계부 써서 보내라. 내가 너 경제관념도 보고 초반에 잡아줄게. 잊지 말고 꼭 써서 보내. 일주일에 한 번 보내라고 할 거 많이 줄여준 거야. 그리고 앞으로 차차 네 수입도 내가 관리해줄 테니 그리 알고. 세상에 도대체 이건 또 무슨 말인지 갈수록 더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지만 그땐 어쩔 수 없이 그냥 긍정도 부정도 아닌 어정쩡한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요. 신혼 초에 너무 무방비 상태에서 생각하지도 못한 일을 당하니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어머님이 집으로 돌아가시고 나서 남편과 바로 얘기를 나눠봤어요. 자기야, 지금 어머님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이야? 왜 어머님이 자기랑 내 수입을 관리해? 지금까진 그렇다 해도 결혼했으면 당연히 분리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난 어머님보다 자기가 더 이해가 안 돼. 아깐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던 건데? 설마 진짜로 우리 수익 관리를 다 어머님께 맡기고 날 보고 가계부라도 써서 바치라는 거야 지금? 그랬더니 남편 놈 말이 더 가관이었어요. 얼굴 표정 하나 안 바꾸고 담담하게 말하면서 난 우리 엄마한테 다 맡기는 게 좋다고 생각해. 우리 둘 다 아직 어리고 직장생활 하는 것도 바쁘고 벅차잖아? 솔직히 우리 재테크까지 생각할 여유도 없고 능력도 안 되잖아? 내가 전에도 말했듯이 우리 엄마 재테크의 달인이야. 믿고 맡기면 크게 불려주실 거니까 자기도 너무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 엄마가 우리 집 재산 불린 거 알면 놀랄걸? 설마 우리 돈 가지고 튀실 것도 아니고 좋으면 좋았지 나쁠 일은 절대 없을 거니까. 그리고 가계부 써서 보내는 것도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야. 경제관념이 제대로 잡힐 수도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야. 과소비도 덜하게 될 테고. 정말 기가 막혀서 더는 대꾸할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도대체 어머님이 얼마나 대단한 재테크의 달인이며 재산을 불려놓으셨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보여줄 증거도 없었고요. 알고 싶지도 않지만 하는 얘기를 듣자 하니 은근히 기분 나쁜 게 졸지에 제가 경제관념도 없고 과소비를 일삼는 사람이 된 것 같더라고요. 결혼 전에는 이런 일에 대해 이런 방구도 없더니 어쩜 내 의견은 묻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말할 수가 있는 건지 정말 내가 알던 그 사람이 맞나 처음으로 의문이 들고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한편으론 이런 일로 신혼 초부터 감정싸움도 하기 싫었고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서 얼마 동안은 대면대면한 상태로 지냈어요. 다들 그렇겠지만 저도 결혼 전부터 갖고 있던 로망이 결혼하고 나서도 변하지 않고 연애할 때처럼 사는 거였거든요. 주위에 사귀다 금방 헤어지거나 이혼하는 커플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저는 그러지 않기로 다짐했었고요. 그래서 웬만한 일에는 화내지 말고 내가 먼저 이해하고 참자고 생각했어요. 그래, 한 발 물러나면 될 일인 걸 뭐 싶었죠. 자연스럽게 남편 월급을 계속 시어머니가 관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 달에 한 번 가계부 적어 보내는 일은 정말 곤욕이었어요. 가계부 보낼 때가 되면 제가 안 보낼까봐 미리 카톡으로, 전화로, 남편을 통해서도 끊임없이 보내야 한다고 집요하게 연락을 해왔기 때문에 안 보낼 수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남편이 보내도 안 되고 꼭 제가 써서 보내라고 했어요. 정말 생각할수록 짜증이 나는 게 하나하나 제가 뭘 샀는지, 어디서 샀는지 십 원 단위까지 구체적으로 써서 보내야지 안 그러면 바로 전화가 와서는 꼬치꼬치 캐물었어요. 그러면서 잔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했는데 세상에, 넌 어쩜 이렇게 돈 알기를 우습게 하니? 도대체 쓸데없는 지출이 왜 이리 많아? 널 제대로 가르치려면 몇십 년이 걸려도 모자라겠다. 이런 식으로 늘 꼬투리를 잡고 비하했어요. 그리고 정말 유독 참을 수 없었던 건 저희 친정엄마 생신으로 오십만 원을 지출한 게 있었는데 이걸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써서 보냈는데 그게 화근이었어요. 전화를 해서 쌩 난리를 치더라고요. 도대체 친정에 보낸 오십만 원은 왜 보낸 거야? 사돈어른 환갑이었니? 내가 알기론 아니라고 들었는데. 더 이상은 못 참겠어서 얘기했어요. 친정엄마 생신이신데 제가 바빠서 못 챙겨드릴 것 같아 그냥 현금으로 드렸어요. 아무리 시어머님이라셔도 제가 이런 것까지 말씀드려야 해요? 남편 돈도 아니고 제가 번 돈으로 드린 겁니다. 그리고 더는 가계부 안 적어 보낼 거예요. 라고 말하니 노발대발 화를 내면서 얘 말하는 것 좀 보게. 겨우 생일에 그 정도로 큰 돈을 보내? 십만 원을 보내도 충분히 큰 돈이야. 환갑이라도 되는 날엔 도대체 얼마를 보내려고 그래? 넌 왜 그렇게 돈에 대한 관념이 없니? 니네 친정에선 그렇게 가르쳤어? 너희 엄만 그 돈을 덥석 받으시던? 딸이 결혼을 했으면 시집식구 된 건데 전부터 짐작은 했지만 없어도 염치가 너무 없으시네. 그리고 네 돈이 어딨니? 결혼했으면 내 아들이랑 공동재산인 거고 내 아들 재산 관리하니까 네 돈도 결국 내 돈인 거지. 그리고 어디서 벌써부터 시애미 말을 우습게 알고 가계부를 안 써보내겠다는 말이 나와? 처음부터 알아봤지만 너 정말 안 되겠구나. 듣자 하니 살다 살다 이런 근본 없는 신박한 개논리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정말 소름이 다 끼치더라고요. 더 이상 저도 너무 질려버렸고 말도 통하지 않는 데다 진심으로 중증 환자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티비에서나 나올 법한 정상이 아닌 사람들처럼요. 시어머니 본인이랑 남편 놈만 모르고 있지만 누가 봐도 저처럼 생각할 것 같았죠. 이런 얘기를 더 이상 남편이랑도 나눠봤자 근본적인 해결도 안 되고 사회만 더 나빠지고 힘든 하루하루가 계속됐어요. 행복해야 할 신혼생활이 점점 지옥으로 변해가기 시작했고요. 남편과의 사이도 이 문제로 점점 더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남편도 제 편을 들어주는 척만 하더니 나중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자기 엄마 편만 들더라고요.
우리 엄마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게 말하지 마. 너도 아주 문제가 없는 건 아니잖아? 왜 자꾸 우리 엄마 말에 토를 달고 나쁘게만 생각해? 내가 장모님에 대해 너처럼 얘기하면 넌 기분 좋겠어? 아니잖아. 나 솔직히 기분 나빠. 라고 말하는데 진심으로 쌍욕하면서 발로 뻥 차버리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어요. 어디서 우리 엄마 얘기를 입에 올리는 건지. 우리 엄마 니네 엄마처럼 너 안 괴롭히거든. 자꾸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고 화를 참다 보니 어느 날 거울을 보니까 원형 탈모가 다 생겼더라고요. 우울증에 불면증에 몸과 마음이 이만저만 망가진 게 아니었어요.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어서 오랜만에 백화점으로 기분 전환 겸 둘이 같이 쇼핑을 다녀왔어요. 꼭 비싼 무언가를 사서가 아니라 오랜만에 바람도 쐬고 맛집도 가고 사고 싶은 것도 사니까 예전 연애할 때로 돌아간 것 같더라고요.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그간 쌓인 것도 좀 풀리고 안 좋던 사이가 조금은 회복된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기분 좋게 돌아왔는데 집이 난장판이 되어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빈집에 들어와 살림을 다 뒤지고 있더라고요. 쓰레기통까지 뒤져서 끝까지 안 짜버린 치약이며 샴푸 같은 세제통을 꺼내놓았고 제 옷장 안까지 다 뒤졌더라고요. 그걸 보고 있자니 저도 이성을 상실하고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소리칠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도 옆에서 같이 놀란 눈치였지만 말리진 않고 그냥 보고 서 있기만 했어요. 이 나쁜 년, 어디서 저단계 들어와서 내 아들을 망쳐놔? 살림이 이게 다 뭐야? 그리고 왜 연락은 안 받고 가계부는 왜 안 써보내? 내가 니네 친정집 찾아가서 따지려던 거 겨우 참고 이리를 왔는데 이 지경일 줄은 몰랐네. 우리 아들이 사기 결혼을 해도 단단히 했어. 이건 고속감이야. 하더니 제가 들고 있던 쇼핑백을 확 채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사온 물건들을 하나 둘씩 꺼내놓더니 이렇게 비싼 걸 겁도 없이 턱턱 잘도 사왔네. 세상에 이게 다 얼마짜리야? 백화점에서 산 걸 보니 한두 푼 쓴 게 아닐 텐데 이딴 게 다 뭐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사치를 부려. 이게 다 내 아들 돈으로 내 허락도 없이 함부로 막 사들인 거잖아. 당장 돈 내놔. 하면서 제가 사온 니트를 구기면서 찢으려고 하고 그게 안 되니 구두는 던져버리고 난리를 피우기 시작했어요. 남편이란 놈은 말리기는커녕 이젠 아예 멀찍이 떨어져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 앉아만 있었죠. 하루 이틀 보는 광경이 아닌 듯 보이더라고요. 제가 시어머니 팔을 붙잡고 처음엔 좋게 얘기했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여긴 저희 집이기도 하니까 더 이상 난동 그만 부리세요. 하니까 뭐라고 이게? 어디서? 하면서 제 머리채를 잡았는데 그걸로는 분이 안 풀렸는지 제 팔을 물었어요. 갑작스런 상황에 놀라서 시어머니 얼굴을 잡아 때렸는데 남편놈이 그제야 달려오더니 자기 엄마를 떼어놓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따졌어요. 자기도 문제가 있어. 어머님 이 정도면 심각한 병인 거야. 진작에 병원에 모시고 갔었어야지. 그리고 왜 늘 그렇게 방관만 하고 있는 건데? 하니까 시어머니가 자기 아들 욕했다고 또 달려들었어요. 단단히 작정을 하고 이성을 잃고 덤비는데 웬만큼 해선 감당이 안 되겠더라고요. 시어머니를 침대 쪽으로 밀쳐서 눕혔어요. 그랬더니 이젠 남편놈이 달려들어서 저한테 덤비는 거예요. 어디서 우리 엄마한테 손을 대냐면서 저를 밀더라고요. 니네 엄마가 먼저 손댄 거거든? 정당방위 몰라? 저도 지지 않고 일어서서 남편이 시어머니 옆으로 밀어버렸죠. 정말 꼴사납게 꼬꾸라지는데 저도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남편놈이 저렇게나 약했나 싶었고요. 운동이라곤 숨쉬기 운동밖에 해본 적 없는 저질 체력이라 그랬던 건지 생각 같아선 더 심하게 공격하고 싶었지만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나서는 긴 말 필요 없고 네가 가지고 온 거 싹 가지고 썩 꺼져! 이러더라고요. 여기 공동명의라 내 집이기도 하거든요. 그쪽이나 저 물건 가지고 썩 꺼져요. 라면서 남편을 가리키면서 얘기했죠. 이젠 저 인간들이랑 끝을 보고 싶더라고요. 옥신각신 계속 난리를 피우게 돼서 결국엔 제 친오빠랑 남동생까지 달려오게 됐어요. 시끄럽다며 주민들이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차 출동해 동네 창피하게 한바탕 대환장 파티가 벌어졌어요. 이후엔 살다가 웬만하면 경험 안 했으면 좋았을 별별 일들을 다 겪고 견뎌가면서 겨우겨우 이혼할 수 있었어요. 지금에야 이렇게 담담하게 얘기하지만 정말 제 인생에서 지울 수만 있다면 다 지워버리고 싶고 다시는 생각하기도 싫은 날들이었답니다. 이혼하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평범하고 자유롭던 일상들이 이렇게 소중했단 걸 처음 깨달았어요. 그 인간들은 제가 없으니 더 가관이더라고요. 밖에서 사 먹은 음식 못 믿고 돈 많이 든다며 시모가 회사로 매일 아들 도시락을 싸다 준대요. 그놈은 여전히 용돈 땄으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도 못하고 찌질하게 살고 있고요. 연봉이 육천만 원도 넘는 놈이 정말 바보가 따로 없네요. 어느 날은 제 지인을 통해서 떠보는 연락을 받게 됐어요. 이제 자기가 잘못한 거 다 알고 충분히 반성하고 있으니 다시 시작하면 어떻겠냐고요. 제가 허락만 해준다면 그땐 정말 잘하겠다고 전화했대요. 날이 갈수록 제가 진정한 사랑이었고 자기는 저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란 걸 깨달았다나요. 또 그 여자는 아들이 지난번처럼 식음을 전폐하고 폐인처럼 사는 걸 보곤 아들 잡는다며 걱정을 하다 밥도 못 먹고 깡 말라서는 이젠 아예 쌍으로 들어 누워서 앓는다네요. 또 자기 엄마도 충분히 반성하고 있고 다시 돌아오면 가계부는 안 써보내도 된다고도 했대요. 하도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다 나왔어요. 이것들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쌍으로 제정신이 아닌 거였어요. 전 왜 그런 놈인 걸 모르고 단단히 콩깍지가 씌었던 걸까요? 어이가 없어서 아무 대꾸도 안 했어요.
그러던지 말던지요. 트라우마가 커서인지 아직까지 평생 결혼 생각은커녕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조심스럽고 무서운 일이 돼버렸지만 살다 보면 다 극복할 날이 올 거라 믿으려고요. 앞으로 꿋꿋하게 제 인생 살아보려고 합니다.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인생 꽃길만 걸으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